시어머니와 며느리가 함께하는 고부다육.
안녕하세요. 고부다육입니다. 분갈이를 한번 해볼까 하는데요. 이거 다 봄에 한 번씩 분갈이를 해줬거든요. 근데 성장 속도가 굉장히 빨라서 지금 이게 십이 센티미터 화분이거든요. 십이 센티미터 화분인데요. 보면 지금 그 잎장이 이렇게 밖으로 나가 있죠. 화분 밖으로 이렇게 나가 있어서 이 아이들을 다시 분갈이를 해볼까 해요. 이 아이도 아메스트로인데요. 지금 이렇게 위에서 보면 지금 화분 밖으로 잎장이 나가 있죠. 이 아이도 그렇고요. 이렇게 화분 밖으로 잎장이 나가 있으면 이게 왔다 갔다 하면서 지금 요 손톱을 다 망가뜨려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거는 사각 화분인데요. 얘네들은 그 둥근 화분에, 둥근 화분에 옮겨 심어 볼까 해요. 요 아이도 그렇고요. 지금 많이 나가 있죠, 밖으로. 이렇게. 요 아이는 지금 팔 센티미터 화분인데요. 요 아이는 요 십 센티미터 화분에 옮겨 심고요. 요 십 센티미터에 심어졌던 이 아이들은 지금 둥그런 원형 화분에 다시 옮겨 볼까 하는데요. 이렇게 보시면 둥근 화분에 옮겨 심어서 다시 한번 촬영해 볼게요. 이 아이들은요, 그 제가 한때 유행했었죠. 뿌리 없는 아이들 수입해 와서 그 판매했을 때 제가 이 아이들을 산 거예요. 보통 보면 지금 이게 한 삼 년 정도 키운 건데요. 맨 처음에는 그 작은 포트 있죠. 그 종자 포트라고 하죠. 거기서 키우다가 지금 이거 칠 점 오 센티미터 이거 화분에 옮겨서 이렇게 심어주었는데요. 지금 큰 아이들은 이렇게 넘치죠. 이, 요렇게 넘치는 아이들도 있고 지금 요렇게 조그만 아이들도 있는데요. 똑같이 키워도 이렇게 크는 속도는 다 다르더라고요. 그래서 이 아이들도 이제 큰 아이들은 또 여기서 그 십 센티미터 화분으로 이제 올가을에 옮겨줄 거고요. 여기는 이거 리토스죠. 이 리토스도 그 조그만 거 그거 사서 지금 요렇게 칠 점 오 분 그 화분에 이렇게 심어서 지금 잘 자라고 있고요.
요 아이들도요, 맨 처음에는 요렇게 작은 포트 있죠. 이렇게 보이시나요? 비교 되시나요? 요 작은 포트, 이게 종자 포트라고 그러죠? 이 종자 포트에 이렇게 심어져 있는 거 여기서 키우다가 조금 크면 지금 이거 칠 점 오 센티미터 이 화분에 이렇게 옮겨줘서 이렇게 지금 키우고 있는데요. 올 여름에 그래도 날씨가 더웠다고 막 하는데 하여튼 잘 키워줘, 아니 잘 자라줬어요, 얘네들이. 여기 아이들 보이시죠? 제가 다 이거 키우고 있는 아이들이에요. 이렇게 칠 점 오 센티미터 화분에 있는 아이들은 대부분이요, 다 저렇게 맨 처음에 그 잎꽂이 한 아이들도 있고요. 또는 그 키우다 보면 그 잘못돼서, 어? 이렇게 군생이었는데 잘못돼서 이렇게 그 하나 정도만 남고 오 센티미터 그 풀분에 옮겨서 이런 식으로 해갖고 제가 키워놓은 그 판이 있는데요. 한번 오늘은 그걸 보여드릴게요. 이 아이들은 그냥 다 그 병들거나 또는 그 잎장이 물러서 그 좀 자른 거나 뭐 그런 건 다 여기 한테 그 모아놓은 이 밭이에요. 잘 자라주는 아이도 있지만 이렇게 죽어가는 아이들도 있어요. 뿌리를 못 내리고. 이런 식으로. 요 아이는 잎꽂이 된 아이인 것 같네요. 이런 밭이 몇 개 돼요. 이런 밭이 몇 개 되는데요. 이렇게 키워 어느 정도 자라면 이렇게 또 그 종자포트 있죠. 이거 종자포트라고 하죠. 이 종자포트에 또 이렇게 옮겨줘요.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옮겨서 이거 또 이렇게 키우다가 이 아이들이 잘 자라면은 또 이렇게 잘 자라면 또 한 번 옮겨주거든요. 이렇게 해서 잘 자라면 지금 이거는 또 칠 점 오 센티미터 화분이에요. 칠 점 오 센티미터 화분에 또 이렇게 옮겨준답니다. 요 아이는 지금 그 꼬지를 해줬죠. 이 아이 움직이지 말라고, 뿌리가 덜 내리는 것 같아서 움직이지 말라고 지금 이렇게 꼬지로 고정을 시켜 주었답니다.
이렇게 여기 있는 아이들은 모두 이렇게 그 자구를 잘라서 심어준 아이도 있고요. 아니면 또 그 조그만 그 자구들, 자구들 이렇게 심어주고, 또 적심한 아이들, 이런 아이들 이렇게 심어서 지금 여기에 이렇게 안치돼 있죠. 이런 판들이 지금 몇 판 돼요. 고부다육이었습니다.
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